샬롬, 총 전도사입니다.
샬롬, 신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어제 <laughs> 좋은 일 있으셨다고.
네, 여러분 저 어제 결혼했습니다.
와.
<laughs> 네, 이제 유부의 세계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네, 네, 그 길 잘 걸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꼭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진짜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한 달이라는 시간에 걸쳐서 이 바울이 회당에서 전하는 그 복음의 이야기를 배웠었는데 오늘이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따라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쁜 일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 저번 주부터 현장 예배가 열렸다는 겁니다.
네. 아, 그렇죠. 지난번에도 잠깐 열렸었다가 상황이 또 안 좋아져서 다시 온라인 예배로 바뀌었었는데 또 이렇게 아이들, 친구들 모습 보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정말 반갑더라고요.
네.
여러분 앞으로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 영상도 업로드 될 것이고 그리고 현장 예배도 같이 동시에 병행할 예정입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2절부터 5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한 말씀이 저번 주부로 사실 끝이 난 거예요.
네. 아, 그 바울의 설교가 끝이 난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는 설교를 한 뒤에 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생긴 일입니다.
네. 어떤 일이 생겼나요?
네, 먼저 놀라운 일이 생겼는데요. 42절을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그들이 회당에서 나올 때에 사람들은 다음 안식일에도 이러한 말씀을 해달라고 청하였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바울이 한 이 복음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요, 무슨 일을 이제 하게 되냐면 그 말씀이 너무 좋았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또 다음에도 말씀을 좀 전해달라. 네, 이런 이야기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43절 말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네.
그 바울이 복음을 전한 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기 시작한 거죠. 이것은 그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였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몇 주에 걸쳐서 전도사님들이 여러분에게 강조한 게 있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말씀, 그 복음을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믿어야 한다라고 했었는데, 그것처럼 이 사람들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음 안식일이 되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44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동네 사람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여들었다.
아멘.
아멘.
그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든 정도면은 이 선교가 굉장히 성공적이었나 봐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정말 온 동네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을 듣고 끝냈으면 정말 아름다운 그런 이야기가 될 텐데 바울이 항상 그랬듯이 역시나 그분이 찾아와요.
그쵸? 네. 아, 그분이 누구죠?
네. 고난,
아, 그 고난이라는 분.
고난이라는 분이 <laughs> 찾아옵니다.
아, 그분은 지치지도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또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네, 제가 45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네.
그 무리를 보고 유대 사람들이 시기심으로 가득 차서 바울과 바나바가 한 말을 반대하면서 비방하였다.
아멘.
네.
아, 근데 이 상황이 저는 어떤 상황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아세요?
아, 물론 이렇게 악의적인 그런 상황은 아니었는데 이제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설교를 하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장난을 치면서 막 설교하는데 중간에 끊고 막 자기 할 말하고 이러한 상황들이 엄청 가끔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쌓인 게 많으신가 봐요?
아, 아닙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아니고 전에 있었던 네, <laughs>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 전교에서. 아. 네, 여러분, 우리 방금 이 신전사님께서 말씀해주신 상황은요, 사실 아이들이 장난을 치고 사실 그런 상황이지만 바울이 겪은 것은요, 훨씬 더 심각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막 웃고 떠들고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네.
바울이 하는 말마다 꼬투리를 잡고 말을 잡고 늘어지고 또 반박하고 비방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반대하는 그러한 생각만 해도 정말 어지러운 그러한 상황들이 그 현장에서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쵸. 네.
네.
이러한 방해가 계속 되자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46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담대하게 말하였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들에게 먼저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당신들은 그것을 배척하고 스스로를 영원한 생명을 얻기에 합당하지 못한 사람으로 자인함으로 우리는 이제 이방 사람들에게로 갑니다.
아멘.
아멘.
아, 그러면 이때부터 이 바울의 선교가 이방인으로 더 넘어가는 거네요.
네. 그쵸.
아, 이 여러분 유대인들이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부정하고 비방하기 때문에 이제는 이 바울이 이방인들에게로 복음을 증거하러 나아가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계속 말했던 것처럼 이 유대인들은 분명 그 성경 말씀을 엄청나게 잘 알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 기쁜 소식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가 말을 했잖아요.
네.
이제 이방인들에게 가겠다 라고 하는 그 말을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합니다.
네. 아, 정말 좋은 일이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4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해서 주의 말씀이 온 지방에 퍼져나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 정말 이상하게도 여러분, 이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할 때 계속해서 사실 박해를 받았어요.
맞아요.
그렇죠.
네.
계속 박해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복음이 점점 점점 확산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는 이제는 이방인들에게까지도 그 복음이 확산되는 것이죠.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 초반에 봤을 때 그때부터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박해를 받았죠.
맞습니다.
스데반이 죽고 잡혀가고 쫓겨나고 이런 과정들을 엄청나게 겪었는데 그 속에서도 복음은 계속해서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퍼져나간 복음이 바울을 변화시켰고 또 그 바울, 변화된 바울이 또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이제는 수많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그런데 또 이렇게 복음이 퍼져나가는 꼴을 우리 유대인들이 또 못 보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은요, 그 지역에 높은 사람들을 선동을 해요. 그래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이제는 그 지방에서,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상황이라면은 어땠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문을 열고 이 화성시 공무원들이 와서 막 못 전하게 하고, 맞아, 끌어내고 막 이거 카메라 던지고 막, 그리고 심지어 동탄에서 쫓겨나게 한다면은 저는 사실 엄청 힘들고 또 막 낙심할 것 같아요.
네. 아, 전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끌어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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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를 비롯한 이 그리스도인들은 그 당시에 어땠을까?
네.
네, 51절, 52절 말씀을 읽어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에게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갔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은요, 정말로 존경할 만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정말로.
네.
왜냐하면 이런 박해 속에서 계속해서 복음을 끝까지 전하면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이 힘든 상황 속에서 기쁨과 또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이죠.
네. 맞아요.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 기뻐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그리스도인들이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님께서 함께 계셨기 때문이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이게 정말 저희가 계속 강조했던 거죠.
그쵸?
여러분, 사도행전 말씀을 쭉 보면서 많은 박해들이 있었지만 꼭 마음속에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모신다면 이 기쁨이 우리의 마음속에도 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복음이라는 것은요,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퍼져 나가는 거예요.
아멘.
네. 계속 여러분에게 우리가 매주 매주 설교를 찍을 때마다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만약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오늘 바울과 바나바처럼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 한다면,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성령님과 함께 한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실 거예요.
아멘.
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아무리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주니어와 틴즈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달 동안 쭉 나눠왔던 말씀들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신뢰하시고, 그리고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증거했을 때 박해가 여러분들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 그것을 무시하고 또 그 복음 증거하는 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전한 복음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더욱더 퍼져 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 속에 지금 살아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더욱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한 달에 걸쳐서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이야기 그리고 구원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서 배운 것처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 말씀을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있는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하게 전하게 해주시고 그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성령님과 함께하는, 그리고 예수님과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주니어와 틴즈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럼으로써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잃지 않는, 그 기쁨을 잃지 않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